정시가 삼십 퍼센트 확대 아까 얘기 드렸는데 보시면은 뭐 대충 이 정도 아까 그 라디오에서 한 사천 명 정도 얘기하셨죠? 보통 저희도 그 정도 생각하는데 전체 수험생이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재수생이 재수 안 하고 삼수생이 뭐 재수 정도로 끝나겠지. 어. 그래서 이런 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어, 정시가 삼십 퍼센트 이하이면서 학생부 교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인 주요 대학이에요. 즉 얘네들은 교과를 삼십 퍼센트 만들든가 수능을 삼십 퍼센트 만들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예요. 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제 많진 않아요. 이 정도죠. 그래서 보시면은 연대 같은 경우는 교과 빵 퍼센트죠. 교과 빵 퍼센트. 그 다음에 경희대도 교과 빵 퍼센트입니다. 전부 다 경희대 같은 경우는 그거죠. 그 뭐냐, 네오 르네상스 전형 이렇게 가죠. 근데 수능이 이십삼 퍼센트죠. 근데 저희는 동-, 경희대 같은 경우는 교과를 백 퍼센트 안 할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얘네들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한 칠 퍼센트 줄이잖아요. 칠 퍼센트 정시 삼십 퍼센트 만들고 얘네들 무조건 학종 가는 거죠. 어. 학종이, 그러니까 학종이 문제가 되는 거는 어쨌든 그 안에서 이제 선생님들의 눈이나 이런 것들이 공평하지 않다는 건데, 그것 때문에 얘네들은 생기부가 많이 줄었어요. 그건 나중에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지 않다. 정시 확대에 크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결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얘네들, 얘네들 교육과는 네, 학교의 대학 입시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이제 발췌해 온 겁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 나온 거고요. 정시를 모집하는 인원을 지금보다 늘려야 하는 대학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교과 삼십 퍼센트 혹은 정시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입니다. 와, 이거 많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얘, 이게 이런 걸 제가 보고 이제 나 느끼는 거는 교육청 자료들을 크게 믿을 게 못 된다는 거죠. 왜냐면은 오천삼백오십삼 명 추가 뭐 수능 전형에 모집하면 일만 오천구백구십 명 뭐 추가 증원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종교대학은요 절대 안 받아요. 종교예술대 안 받아요. 다 빠지는 거예요. 종교대, 대구예술대, 가톨릭대, 어디 갔냐 또 뭐 어디 갔냐? 저기 영산성악대 이게 전부 다 그거잖아요. 그 종교 관련이잖아요. 종교 예술대 다 빠지면 약 한, 한 삼천 명 정도예요. 어, 종교는 의미가 없어요. 종교는. 음. 그래서 포공, 포공은 국가 돈도 안 받는다니까요. 학교 돈도 안 받아요. 대학 국가의 그 지원을 안 받아요. 포항공대는. 네. 그래서 포항공대는 학교 그 커리큘럼과 자기 마음대로 하고요. 상관없어요. 국가 지원 돈 안 받는데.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움직이는 게 결과적으로. 안타깝죠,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게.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여기서도 뭐 오천 명에 일만 오천 명에서 뭐 오천 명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큰 의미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한 삼천 명에서 삼천오백 명 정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어, 이거는 실질적으로 나오는 이제 진학사에서 나온 자료고요. 어, 고교 지역별 내신 일에서 삼 등급 괜찮죠? 삼 등급이면 나쁘잖아요. 그래서 인서울대학 모의 지원 비율입니다. 우리가 서울에 있는 대학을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 기준이 내신 삼 등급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저희가. 어, 생기부 괜찮다는 가정하에 보시면은 광역시는 당연히 올라가죠. 근데 자연계열은 줄었어요. 자연계열은. 그 이유는 당연합니다. 자연계열 성적이 돼도 못 쓰는 게 생기부가 딸려서 그래요. 수도권 애들보다. 생기부가 딸려서 그렇고요. 그리고 수도권이고요. 수도권도 이과죠. 이과는 생기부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지방시도는 많이 늘었어요. 지방 애들은. 상당히 많이 늘었죠. 지방 애들은. 그래서 어 어쨌든 지원을 많이 했다는 것은 학교에서도 그렇고 지도 그렇고 해볼 만한 하다는 거잖아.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방시도 아이들이, 우리 지방시도잖아요. 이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이렇게 이과 기준 된 거죠. 그래서 예전보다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부 관련, 즉 수시로 대학을, 상위권 대학을 지원하는 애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합전형이죠. 이거는 종합전형. 학생부 종합입니다. 학생부 종합 티가 더 나죠. 보시면은 우리 지방시도잖아요. 지방시도에서 어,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일 등급, 삼 등급 아이들이 서울권으로 썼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 다 반 이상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반 이상 다 서울권을 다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애들이. 그럼 학교에서도 뭐 그렇고 자기들이 이게 어떤 상담받는 데도 그렇고 안 되면 하지 마라 하지. 근데 하는 거예요. 이게 돼볼 가능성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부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통해서 갈 수 있는 게 맞고요. 그럼 우리 창원의 위치는 어디가 백 퍼센트 여기죠. 뭐. 지방시도죠. 무조건 수시가 답입니다. 내신 성적이 답이고요. 그럼 뭘 잘해야 되냐? 수행평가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끼리 보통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남학생인데 뭔가 좀 잘 못 챙기는 남학생들이다. 그러면은 전 남녀공학 좀 가지 마라고 얘기해요. 여학생들 잘 챙기거든요. 근데 또 뭐 보통 성적이 한 평범하고 평범한데 조금 뭐 상위권이나 이런 치고 하기 어렵고 대신에 그런 꼼꼼하고 이런 면들이 있는 아이들은 오히려 남녀공학을 좀 선호를 해요. 그래서 그런 좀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다면, 않는다는 가정하에. 어, 그 왜냐면은 그 남녀가 같이 있을 때 그런 분위기에 좀 안, 안 휩쓸린다, 본인 여학생이 안 휩쓸리면은 좀 내 거 좀 채가면서 자기 수행평가 이제 하면은 성적이 예를 들어서 교과에 딱 학교 시험을 쳤을 때는 한 사 등급 성적이라면 수행평가가 붙어버리면 딱 삼 등급이 떠버려요, 이게. 어쨌든 전체적으로 삼 등급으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수행평가가 상당히 강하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어, 지금 고등학교 수행평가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까다롭다, 내용이 까다롭다 보다는 그러니까 꾸준히 해야 되는 게 많아요. 좀 챙겨야 될 게 많고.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딱 보면 티가 나요. 정시로 대학을 보내려는 학교들은 수행평가가 너무 쉬워요. 네.
뭐 저희 눈성 경영부 이런 데는 수행 백만 없어 쉬워요. 쉽게 다 줘버리고 막 수능 공부 시키는 거지. 근데 애들은 수능 공부 할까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애들 몇 명만 되는 거래 이렇게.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제 뭐 보시면 고등학교 대입, 네, 경기도 교육청 내용입니다. 대학 진학 기록할 때 학생 기록부가 중요하냐? 네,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당연한 거고요. 학생부, 제가 지금부터 얘네들 생기부 내용입니다. 보시면은 생기부에 기록된 내용이 많을수록 유리하냐? 양적으로 많은 것은 즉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관심 분야를 깊이 있게 활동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팩트입니다. 저는 이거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면접 볼 때 면접관들이 물어본 질문 자체가 그래요. 예를 들어서 니는 생물 계열로 썼는데 왜 행정학으로 지었지? 이게 일 번 질문이에요. <laughs> 면접관들이 무조건 이거 물어봐요. 안 물어보면 면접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내가 잘못 지원했을 때. 음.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학생 기록부를 알차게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학교생활 기록부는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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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요거, 요거 이제 뒤에 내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대충 넘어가는데, 음. 근데 뒤에 내용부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생기부에 기록할 수 없는 내용. 네, 각종 공인어학 성적 필요 없습니다. 토익, 텝스 뭐 이런 거 안 됩니다. 교내외 인증시험 참여 절대 안 됩니다.
말씀드려요. 자, 제가 아까 정신장
절대 안 되고요. 모의고사 성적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교외상 논문, 도서 이런 건 절대 안 되고요. 학부 뭐 이, 어, 하여, 하여 대부분 안 돼요.
출판하는 눈에 세 가지가 있는 있습니다.
<laughs> 즉, 딱 학교란 틀 안에서만 하는 것만 쓸 수 있어요.
제가 자기 세 번째가 만주의
얘네들 때는 게 지금 현 고이, 고삼은요.
원래
학교장의 승인을 받은 외부 건 써도 된다 했거든요. 얘네들 그것도 없어요.
그래놓고 자기들 알고
그럼 학교 안에서만 행사해가지고 수상하는 그런.
네. 그렇죠. 그렇다면 뭘 해야 되냐? 저희가 하는, 저희가 하는 걸 말씀드리면은 학교에서 교육과정 기록표를 어, 삼월 셋째 주인가 넷째 주까지 올린 게 조례가 정해져 있어요.
작가 혼자 혼자 출판사에
저희는 이제 그 일 년치 그거를 보고 아이들하고 상담을 세팅을 하는 거죠. 자, 우리 이러 이러 준비해보자. 세팅을 하는 거죠.
출판사에서
저희가 그런 식으로 매니지먼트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작가가 점수를 없어요.
이때까지 늘 그렇게 해왔고요.
작가는 원고만 쓰고 되는 거예요.
어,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이 창원에서 그 반송이나 이쪽에 그래도 뭐 공부나 이쪽 제일 뭐 이렇게 하는 거 부모님 잘 알고 계실 건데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니까요.
인쇄를
애들은 애들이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이건 진짜 매니지먼트 세팅이 필요해요.
출판사에
왜냐면 애들은 그걸 못 챙기거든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데 영어 학원 영어 성적 잘 내면 되지. 아, 어머니, 어, 민재가 영어 단어를 너무 안 외워. 그러면 학원에서 단어를 외우게 해주는 게 해야 될 역할인데 단어를 안 외운다고 보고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수, 진도만 나가는 거지.
작가가 자기는
그러면 성적은 당연히 잘하는 애 따라가겠죠? 그럼 못하는 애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놓고 수시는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인쇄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과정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결론이 이상하게 나오는 거죠.
암만 공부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학교에서 하는 것들을 기재를 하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어떤 아까 말씀드린 삼월 셋째 주, 넷째 주까지 학교의 일 년치 교육 과정 기록표를 올리는 교육 계획서를 올리는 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엄청나게
근데 저희는 그거를 보고 아이들에 맞춰 상담을 진행하는 거죠. 야, 오월달에 이제 뭐 오월달에 뭐, 뭐, 뭐 그림 그리기 대회 있단다. 그거 준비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세팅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걸 갖다가 맞춰서 아이들 맞춰서 진행을 하는 거죠.
하다가 이제 암만
그리고 이게 이제 문제인 거죠. 어떤 학교를 가고 어떤 선생님 만나야 되나 학생부 기록부의 기재가 차이가 있다. 이게 사실 공정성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내용이죠. 네, 이것 때문에 말이 많죠. 그래서 경기도교육청은 뭐 이렇습니다. 글자 수 축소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연수 강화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 부분이 현 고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부분. 얘네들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교사 연수 강화 이런 것도 한다고 하는데 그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중요한 건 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학교 안에서 하는 것 빼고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우리 또 지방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듣는 것도 있는데 아시던 선생님들 학교에 계시는 분들이 계셔요. 학부모님들께서. 그러면은 이제 뭐 잘 해준다 뭐 이런 거 없습니다. 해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해줄 수 있는 건 딱 하나. 예를 들어서 뭐 개똥이가 오 등급 받았어. 수학을 오 등급 받았어. 그럼 선생님 프로 야, 니, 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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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엄마 아들 이제 와봐. 야, 이거 삼 등으로 고쳐줄게. 이거 하는 이상은 아시는 분인데 도움된 건 하나도 없어요.
그 책을 공부하기 싫어하는
그건 불, 완전 불법이잖아요. 그 걸리면 그냥 작살나는 거잖아요. 그것 말고는 아시는 분들 할 수 있는 건 단 한 것도 없습니다.
십 년 전 책을
지금은 예를 들어 현 고이 고삼은요. 예를 들어서 뭐 아는 애가 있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생기부 자격 가능한데 지금 이제 그것도 불가능해요.
근데 이렇게 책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자유출판을 했다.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보시면 됩니다. 그것도. 자, 수상 경력 매우 중요하죠. 시, 현재 고이 고삼은요 수상 경력가 쓰는 게 무제한입니다. 받으면 받은 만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학교 상 몰아주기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죠. 실제로 저기 사립고등학교 몇 군데에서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수상 경력의 개수가 제한된 교대에 열심히 참여하지 않았느냐라고 되는데 첫 번째 핵심입니다.
왜 이거 다 거야.
수상을 여러 가지 하는 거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참여하고 수상하는 개인의 자유다. 그 다음에 어, 향후 대입 때는 정해진 개수만큼 선택하여 대학에 제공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치는 노래 없는 노래 만들 때 히트 치는 노래를 만드는 방법이 있다라고 그래서
몇 개로 제한될까요? 한 개. 네. <laughs> 한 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 자기가 봐도 상관없으나 기록이 되는 거는 한 개입니다. 어, 학년당 한 개.
그래서 내가 미쳤단 말이야.
네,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학년당 한 개 받을 바에야 공부, 그 시간에 공부해서 <laughs> 내신 등급 한 등급 더 받는 게 득이에요.
그렇지.
어, 그게 득이에요. 그게 이득이에요. 그리고요, 자율동아리 개수. 지금은 자율동아리도 무제한입니다. 자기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할 수 있고요.
다른 분야가 아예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냐? 앞으로 학교생활기록부에는 자율동아리를 학년당 한 개만 기재합니다. 학년당 한 개. 근데 보통 고삼은 동아리 잘 안 해요. 보통 고삼은요.
자기 왜 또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도 아이들 보면 자기 스스로 여러 개 동아리를 많이 만들어서 활동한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의미 없습니다. 학년당 한 개거든요. 그리고 또 간략한 글자 한 글에 삼십 자 내외 기록이에요. 삼십 자 내외.
동호회
수치상 여러 개를 할 수는 있으나 결국은 한 개만 간단하게 기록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내신 성적이 나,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기 때문에 다른 어떤 생기부나 이런 관리로 대학을 간다? 의미 없는 행동입니다.
돈이 없으니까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는.
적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무언가 열심히 하고 학교에서 날고지를 트고 특히 방송부 한다고 하는 데 되게 많거든요.
대박이죠.
해봤자 의미 없어요. 결국 내신 성적 안 되면 못 가요.
국민들한테
내신 성적 일 번입니다.
신경 때문에 첫째,
계속 외부로 돌지 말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또 팩트를 좀 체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현재 현 중삼 애들 십일월 말 교육부의 대기본 정책이 나옵니다.
진짜
이때 나올 거예요. 뭐냐? 지금 현재 정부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나온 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뭐 과고, 자사고, 외고 뭐 다 일괄 폐지한다. 근데 이거는 한판 붙어봐야 될 겁니다. 아마 쉽지 않은 거예요. 이 사람들 절대 가만히 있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그리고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자사고, 외고, 과고가 크면서 했던 아주 대한민국의 긍정적인 역할을 한 게 있어요. 저번에 예전 세미나 오셨던 분들 한번 들으셨을 건데 아버님, 어머님께서 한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대한민국의 이 학원 근처에 유학원 많았던 거 기억하십니까? 유학원.
그냥 표정을 찍어놔.
기억하시나요? 유학원 진짜 많았거든요. 그 유학원 싹 없앤 게 자사고예요.
집에 가서요. 할머니한테 나를
그 유학원 없앤 게 자사고예요. 자사고 외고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돈 있고 좀 공부하고 이런 사람들 전부 다 해외 유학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인재가 나가는 거잖아. 그거 싹 막은 게 외고랑 자사고예요. 자사고랑 외고가 이렇게 올라가고 이게 커지면서 걔네들이 안 나가요. 지금 여기 어디 유학원 찾아보십시오. 유학원 있는가? 없어요. 유학원 대학 근처에 있어요. 근데 그 유학원은 고등학교 유학이 아니고 이제 대학 워킹홀리데이 이런 쪽들이 많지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찾아보시면. 저 시티세븐 정도나 있으려나? 저는 워낙 좀 독특한 곳이라서 없어요. 유학원. 그런 게 했기 때문에 그 결국은 유학원이 다시 또 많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강남 팔 학군이 좀 부활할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강남 팔 학군이 다시 생기면 창원만 봤을 때 여기는 이건 엄청나겠죠, 이 동네는.
그런 식으로 출발하면 과거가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창원 내에 있는 지역들에 대해서 학교를 파악을 할 거고요. 그럼 앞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하자면, 자, 수시가 정시가 정시가 늘어난다 말이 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과는 별 관계는 없다.
자,
수시로 가는 게 정답이다.
라고 하고요. 근데 예를 들어 정시를 가고 싶다. 제가 민자에 있습니다. 민자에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내신서인데 막 구 등급, 팔 등급이 나와. 답이 없어. 근데 모의고사 치는데 아, 한 오 등급 나와.
살아남는 것은
그러면 좀 시켜서 사 등급 받게 해야지. 이런 애들 정시를 가는 게 맞아요.
옥정과
그런 애들은 근데 몇 없단 말이에요. 몇 없어요.
다
그리고 정시가 많이 되기 전에 학교 수업을 안 들을 들을 필요 없어요.
살아가야 되는 것은 현실을
정시하는데 학교 수업 왜 들어요? 그냥 자기 수업하면 되지. 이렇게 컨텐츠가 좋은 세상에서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노력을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하는 게 정답이고요. 그리고 생기부에 목맬 필요 없습니다. 얘네들은.
내 이야기를
현 고이 고삼은 좀 생기부에 목을 맬 필요가 있었어요.
시절의 효과는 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내신 이 점 구 등급짜리면 상당히 높은 편인데 평균 부경대가 떨어졌어요.
이 효과는 이거 내 얘기.
근데 제가 다른 지점에 문의해본 결과 내신 삼 점 일 등급 받은 제 부산에 있는 학교의 애는 부경대 행정학과 붙었어요. 일 차는. 백 퍼센트 생기부죠, 이거는.
A를 위해서 작가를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없어요.
상당히
네, 너희들 말 따르면 너희들 애들이 쓰는 용어를 쓰면 너희는 내신 이만 자학의 차. 음, 진짜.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창원지 고등학교를 파악을 할 겁니다. 이 고등학교 선택은 진짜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현재는 공교육 정상화 정책 시대고요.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첫 번째는 뺑뺑이입니다.
유지하고
즉, 학생이, 좋은 학생들이 일정 특수한 학교에 몰리면 안 돼요.
현장 다
이게 일단은 그, 뭐지, 평준화의 시작이에요.
그냥 공부만 죽여봐야
그렇기 때문에 뺑뺑이 돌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 구, 뭐지, 사 등급 위주로 나눴다가 학교 위주로 나눴다가 이렇게 매년 바꾸는 거고요.
그 차이가 뭐냐면
그래서 뺑뺑이 돌리는 건데, 그런데 이게 웃긴 게 장기적으로 보면요, 각 학교별 특색이 확실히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요. 어, 각 학교의 특색이 있고, 그 교장 선생님의 의지에 따라, 고등, 특히 공립고등학교는 교장 선생님의 의지에 따라 정말 많이 바뀌어요.
솔직히 모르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근데 사립고등학교는 이제 교감의 의지에 따라 바뀌죠. 네, 교장, 사립고등학교 교장 선생님 좀 거쳐가는 곳이니까 자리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요.